자, 안녕하십니까. 하마탁구의 드렁요정.
아빠입니다.
네. 아, 오랜만에 저희가 같이 한번 찍어보려고 맨날 개인이서 찍다 보니까 좀 외로워서 한번 이번 편은 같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편에는 하마 형님께서 그 서비스 길게 놓고 돌아서서 드라이브 거는 그 시스템 알아봤다면 이번에는 조금 난이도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시스템을 한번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아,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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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아, 이게 맞네. 아.
머리가 굉장히 실물로 보시면 굉장히 놀래. 난 이제 깨달았어. 난 이제 깨달았어. 들어오시죠. 저보다 3살 많지만 저 쫄아요. 그래서 오늘 할 건 무엇이냐? 서비스가 짧게 왔어요. 그러면 그 짧은 걸 카트를 주고 그 드라이브 오는 거를 반격하는 거, 이 시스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먼저 시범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리시브를 카트 화짝 준 거예요. 자, 카트 주고, 카트 주고, 카트 주고, <laughs> 탁구가 죽네요. 카트 주고, 카트 주고, 자, 카트 주고, 자, 카트 주고, 카트 주고. 자, 이 시스템인데, 근데 카트를 줬어. 근데 드럭요정 영상 안 보신 분들 많기 때문에 스트레이트가 안 나와. 그죠? 스트레이트가 거의 확률적으로 높지가 않아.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당연히 스트레이트 걸지 아시잖아. 자, 그래서 근데 또 반대로 카트 줬는데 제꼈어. 상대방이 제꼈어. 자, 좀 세게 주세요. 자, 줬어요. 한 번씩 기선 제압으로 제끼면 이렇게 맞받 쳐도 돼요. 기선 제압. 이 정도 해줘야지. 질 땐 지더라도 멋있게 줘야 될 거 아니야?
뭐 갈 때 가더라도.
난 이제 깨달았어. 아, 그래서 제가 정리해 주시면 줬어. 첫 번째, 자, 다리를 낮춰야 돼. 이거는 그냥 민볼보다 더 다리를 낮추셔야 돼요. 회전이 많기 때문에 반격이기 때문에 자, 다리 낮추고 라켓은 조금 더 들어줘야 돼. 이건 민볼이 아니기 때문에 카트볼도 아니고 회전이 많아. 그래서 들고 타점 항상 눈 앞쪽에서 맞아야 되고, 이게 너무 공을 떨어지는 걸 맞춰버리면은 회전이 더 타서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쳐보세요. 그래서 정점에서 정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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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라켓 들고 있다가 정점, 여기서 쳐야 돼요. 그러니까 삑사리도 많이 맞아요, 이것도. 그러니까 그거를 주의하시고 끝까지 공을 보고. 근데 여기서 욕심, 스트레이트 걸려고 욕심 부리다가 안 돼요. 크로스로. 이거는 진짜 크로스로 거시는 게 충분히 득점 나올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이 상황 이렇게 잡았는데 상황이 안 나왔어. 아, 공이 너무 뭐 낮거나 뭐 공이 낮게 오거나 딱 정점일 때가 안 나오면 그냥 이렇게 디펜스 하셔도 돼요. 자, 줘보세요. 자세가 안 맞았어. 그냥 이렇게 봐주셔도 돼. 그걸 다음 거 하면 되니까. 자, 안 맞았어. 그러면 이렇게 툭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 거 하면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걸 너무, 아, 이거는 9대9니까 내가 생각한 대로 해야지 하면은 생각한 대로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생각한 대로 해야 돼. 그냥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고, 자, 이게 아니고 하고 공이 안 맞았어. 그러면 툭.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진짜 이게 실력이에요. 실력 있는 사람은 잘 참아. 끝.